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제 방이에요.
저는 지금 베이사가 초대해줘가지고 지금 이 친구 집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대박인 게 지금 한복이 있어요. 레지던스인데 진짜 좋거든요? 근데 월세가 50만 원밖에 안 한대요. 이거 둘이서 지금 지내는데 한 사람당 25만 원만 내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터키 돈으로는 엄청 비싼 돈인데 그래도 이런 좋은 곳에 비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대체 어딜까요? <gasps> 한국어 활기단.
짠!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규저신 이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vet, şimdi 한국어 말하기 연습 시간.
질문해봐요.
Diyor ki bana soru sor diyor. 질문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제 이름은
부끄럽나 봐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neydi? 뭐 이름은 뭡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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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od. 그냥 질렸어요, 일하다가?
아니요, 그게 아니라 30살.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Spend my coin for sure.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이렇게 쇼핑을 했습니다.
No one's stopping me now.
수고했어요.
여기 앞에
것 같아요.
Stay. I just.
베이사는 고양이를 보고 밥을 꼭 줘야 된다고 하면서 지금 이걸 가지고 나가려고 합니다.
응. 길거리 고양이를 꼭 키우세요. <laughs> 광고입니다.
<laughs> 무슨 광고? <laughs>
고양이 밥 광고. 어떡해. 야, 고양이 새끼 어디 갔어?
다쳐, 다쳐!
왜 안 돼?
빨리 줘.
소감 니우야. 돼지예요, 이 고양이가.
<laughs> 우리 우유 먹는 아가. <laughs> 집에 왔어요. Merhaba. 역시 거실이 너무 이뻐요. 전 터키 거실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베이사 가족을 만나러 왔습니다.
Şey doğrayayım mı bunları?
Yok yok, yıka da ben doğrarım.
Ha, yok doğrarım ben. Aa, bamya.
아, bamya.
Hı.
이것도 열어봐도 되나?
Buna da bakmak istiyorum. Pilav.
오, 밥, Pilav.
Tap.
거실에서 먹을 때는 이렇게 간이상을 펴놓고 앞에 테이블보를 놓은 다음에 먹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이디어예요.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슈, 이렇게 하면 여기 청소하는 거예요. 카펫 청소. 그러니까 카펫 청소기인 거죠. 신기해. 이거 없어지는 거 보였나요, 지금? 빨간색 없어졌는데? 보셨나? 잠깐만, 또 어딨어? <gasps> 좋은데 이거? 이렇게 빼서, 완전 아이디어 제품인데요. 이렇게 터키시 lokum, <laughs> 이렇게 Turkish lokum도 디저트로 먹습니다.
Çift kavruk lokum. Alalım.
맛있는데? 이거 거기서 먹을 때 맛이 없었거든요. 우리 베이사는 윤보미를 닮았습니다. 이렇게 윤보미 씨.
언니가 지금 오빠랑 통화하는 거 찍고 있어, 영상으로. <laughs> 야, 얼른 좀 말해.
저는 만트라는 걸 먹을 겁니다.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요 이제? 이건 지금 그냥 물에 끓인 거죠?
맞아요. 그리고 나 여기서 소스를 만들 거예요.
아, 이거 소스 만들어야 돼요?
응.
식용유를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민트 넣어주고
네, 그리고 민트. 좀 고추.
고추도 넣어주고 그리고
조금 더 맵게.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필수.
그거 필수예요. 만트 그 소스 할 때.
아, 원래 마늘도 넣지 않아요?
마늘도 넣긴 한데 없어요, 집에.
그리고 이 토마토 소스를
근데 여기서 조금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소스랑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트랑.
짜자잔. 만트.
만두.
<laughs>
만두는 그런 거?
여기 안에 고기가 있다는데 고기 맛이 확 나지는 않아요.
응. 맞아요. 확 쳤다 진짜.
<laughs> 터키 뉴스를 보고 빡친 <laughs> 베이사. 이거 바나나 우유인데 우리나라 빙그레 맛 나고 진짜 맛있어요. 지금 200ml에 200원. 아, 70, 아, 150원. 우리나라 돈으로 150원 합니다. 베이사 바이바이. 이제 <laughs> 베이사의 후배 집으로 갈 겁니다. <laughs>
1, 2, 1, 2, 3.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